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실험평가에 대해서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험평가는 실험 영상을 보고 관련된 문제와 형성평가를 푸는 것으로 진행할 거고요. 어, 문제는 주로 서술형 문제로 나올 겁니다. 음, 우리가 실험평가에서 볼 실험은 교과서 팔십육 쪽, 팔십칠 쪽의 부력 크기 측정 실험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과서를 한번 펴고 같이 한번 볼까요? 지금 이 부력의 크기 측정 영상은 선생님이 일부러 실험평가에 사용하려고 수업 영상에 첨부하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 실험평가를 보기 전에 교과서로만 선생님이랑 어떤 실험인지 한번 지금 볼게요. 탐구활동 제목은 물속에 있는 물체에 작용하는 부력의 크기는 이라는 제목입니다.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는 실험이죠. 자, 이 실험에서는 부력의 크기를 용수철 저울과 추를 이용해서 측정을 해요. 음, 이 추의 무게를 공기 중에서 잰 다음에 물속에 반만 잠기게 하고 재고, 그리고 물속에 완전히 잠기게 하고 또 측정을 합니다. 음, 무게가 어떻게 될까요? 부력이 작용하니까 무게가 점점 달라질 거예요. 요거를 이용해서 부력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원리로 측정을 하는지는 여러분이 생각해 와야겠죠. 음, 그 부분이 형성평가로 나갈 거예요. 참고로 우리가 부력의 크기를 공부할 때, 또 부력을 공부할 때 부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 요소에 대해서 공부를 해와야겠고, 그리고 부력을 실제로 측정하는 방법, 어떻게 부력의 크기를 계산하는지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어요. 요것도 공부를 해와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실험을 진행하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용수철 저울 사용 방법을 모르고 넘어갈까봐 선생님이 용수철 저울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음, 나중에 우리가 직접 실험할 일이 있으면 용수철 저울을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먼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한번 보여줬지만 용수철 저울은 이렇게 생겼고 안에 용수철이 실제로 있어요. <clears throat> 요걸로 이제 무게를 측정하는데 측정하고 싶은 무게를 요 고리에 매답니다. 그리고, 그리고 측정하는 방법은 표시자가 눈과 수평이 되도록 맞춥니다. 눈과 수평이 되도록 해요. 이 상태에서 눈금을 읽어줍니다. 그리고 눈금을 읽어줄 때는 최소 눈금의 십분의 일까지 읽어줍니다. 음, 예를 들면 제일 작은 눈금이 영 점 일 뉴턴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최소 눈금인 영 점 일 뉴턴의 십분의 일인 영 점 영일 뉴턴까지 여러분이 어림잡아서 읽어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주, 주의해야 될 게 이 실험 같은 경우는 손이 흔들려서 측정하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탠드에 매달아서 측정을 하면 안정적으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실험평가로 볼 실험 영상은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는 교과서 팔십육 쪽부터 칠 쪽까지의 실험이고, 어, 추와 용수철 저울을 이용해서 부력의 크기를 측정합니다. 먼저 공기 중에서 추의 무게를 재고, 그리고 물속에 반만 잠기게 해서 재고, 완전히 잠기게 해서 재요. 이렇게 나온 값을 이용해서 부력의 크기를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이 과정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오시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부력을 공부할 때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들 있죠. 부력의 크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 그리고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 부력의 크기를 계산하는 방법, 무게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대단원 마무리에서도 부력에 관한 문제를 다뤘어요. 실제로 부력 수업 시간에 푼 문제들도 있고 대단원 마무리 시간에 푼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 문제들을 복습해 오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실험을 그렇게 정리하고 우리 형성평가는 여러 가지 힘 단원 전체를 다룬다고 했죠. 그럼 앞으로 넘어가서 우리 어떤 것들을 공부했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십이 쪽 보면 먼저 제일 먼저 나온 힘이 중력이에요. 중력의 개념을 먼저 공부를 했었고, 이때 처음 우리가 힘의 단위를 사용했습니다. 뉴턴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육십육 쪽에 무게와 질량에서는 중력의 방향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울의 분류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죠. 어떤 저울로는 질량을 측정하고 어떤 저울로는 무게를 측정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육십팔 쪽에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어떤 물체의 질량이 주어졌을 때 무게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 무게는 중력의 크기라고 했고, 그리고 질량 일 킬로그램인 물체가 중-, 지구에서 받는 중력의 크기는 구 점 팔 뉴턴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물체의 질량이 주어졌을 때 지구에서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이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달의 예도 많이 나왔는데요. 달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 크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무게도 육분의 일로 줄어들겠죠. 이런 것도 여러분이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질량과 무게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잘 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칠십이 쪽에 탄성과 탄성력이 나왔네요. 우리 탄성은 물체가 원래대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이라고 했고, 그 성질로 인해 나타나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다양한 예를 다뤘고, 네, 그리고 칠십사 쪽에 탄성력의 특징을 공부했었는데요. 탄성력의 방향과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도 여러분 잘 공부를 했었죠. 복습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십육 쪽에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라는 단원 제목이 있는데요. 이 힘이 뭐였죠? 네, 마찰력이었습니다. 네, 마찰력에 우리 처음에 실험을 다뤘었는데요. 이 실험에서 마찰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뭔지 알게 됐었어요. 마찰력의 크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표면의 거칠기와 물체의 무게였습니다. 요거에 따라서 마찰력이 어떻게 되는지 공부를 해보시고, 그리고 마-, 네, 마찰력의 방향과 이용에 대해서는 대단원 마무리 문제에서도 복습을 했어요. 요거 다시 공부해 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부력이네요. 부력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방금 사-, 실험 설명을 하면서 어, 어떤 부분이 중요했는지 설명을 해줬습니다. 먼저 처음에 나왔던 게 부력의 방향, 중력과 반대 방향이 위쪽으로 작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계속 강조를 했듯이 부력의 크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뭐, 뭐가 있는지, 그리고 또 부력, 공기 중에서 물체의 무게와 물속에서의 물체의 무게로 어떻게 부력을 계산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선생님이 안내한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를 열심히 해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험평가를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공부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질문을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선생님이 업로드한 영상이 계속 남아있으니까요. 그거를 참고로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등교하고 만나요. 안녕.